아, 이게 세로 모드든 가로 모드든 채팅 글 나오는구나.
눌러야 나오네.
응?
아니, 근데 형님 채팅 나올 텐데, 형님.
채팅 안 나오잖아.
제가, 제가 방송 혼자 켜봐야겠다. 제가 켜보고
실시간 채팅.
빨모라. 제가 방송 켜보고 한번 해볼게요.
여기 있네. 이거다가 채팅을 아무렇게나 써봐.
겉바속촉. 겉바속촉 아니야?
안 나와, 채팅.
와, 이게 자격 요건이 안 돼서 방송이 안 되네.
누가, 니가?
네.
참 열심히 안 해서 그렇잖아요.
이 자격도 안 되는 새끼야. 많이 드십시오.
해보려고 안 된다.
야, 근데 지금 첫 판에 구운 삼겹살은 너무 이게 돌덩어리다, 이게. 어, 양심적으로 좀, 음, 좀 심했다. 야, 이거는 핸드폰 가지고 뭘 하려면 이제 거치대가 있어야 되겠네. 셀카봉이나 뭐 이런 거. 응?
셀카봉.
응. 아니, 밑에 그 거치대, 어, 산발이 같은 거, 어, 그런 게 있어야 되겠구만.
산발이처럼 되는 셀카봉이 있어요.
그 방송 애들 보면 삼각대에다 다 걸어놓고 하더라고.
음. 이게 손으로 들고 하는 게 한계가 있네. 음. 아, 그 고기 맛있긴 해요. 맛있긴 한데 처음 걸 너무 매 구워가
이거 먹어야겠다. 이거는 과자인가?
까져요, 까자. 짜증이 안 날 수가 없더라고요. 누가 굽다고? 봉철이가? 응? 예. 개새끼야. 마지막 날까지 좀. 마, 들어봐라.
음.
쌍함 싸게. 잘 들고 있어라. 흔들리, 흔들지 말고, 자식아.
어, 방금 뭐 올라왔었는데, 채팅 같은 거?
근데 살짝 올라왔다 내려 없어졌다 그러더라. 열어갖고, 손차라, 손차라.
요건가? 이거 빨리 먹어야죠.
열어갖고. 마늘 없니?
된 거요?
어, 빨리 먹어, 맞다.
음.
이렇게
이게 익었다고 형님?
어.
대표는 원래 이거.
속, 속에서 익혀야 되나?
자, 형님. 어? 소리 나오던데?
아이, 이거 먹는 거야. 대충 이거 먹는 거야, 그냥.
이, 이, 이거, 이거는 되겠는데.
한잔 마십시오. 약간 위에서 밑으로 찍어줘야 된다.
과자 먹어야 되겠다.
그래. 한잔 마십시오.
아, 뜨거워. 이거 빨리 먹어야 돼, 이거. 고기 좀 더, 더 받아.
어, 고기 장갑 먹었어.
예, 보시면 되니까 됐습니다.
어, 화질이 와 이러노?
보시면 됐습니다.
왜 이렇게 많아?
보시.
또 삽 같은
쓸데없는 짓거리 존나 하고 있네. 응, 가오이라.
뭐 있을 텐데?
할마.
있어도 하지 마.
식사세요 형님.
어? 안 먹어 그냥.
응. 삼겹살.
사진에게 누가 했나?
아유.
주는 기다. 주는 거죠. 아, 대백이 누가
이거는 화면을 디비, 디비 갖고, 응. 자, 굽는 거 보여드리고. 세팅이 그래요. 이거 지금 삼겹살 지금 한 판 이빨 있고, 이거 돌판에 올려가지고 굽는 겁니다. 상추하고, 응? 예, 파절이 만들어갖고, 요, 요가 우리 집입니다, 집. 여기 일 층. 들어오면 여기가 거실이고, 집 안에 차고가 있어요. 집 안에 차고가 있어요, 차고가. 앞에 보이죠? 일 층 거실이고, 네.
빨리 돌아오세요. 이하네 오늘. 두잔 먹고만
여기 이제 식탁, 구워 먹고 있고,
이게 못하겠나?
이게 얼마만?
주방이고, 근데 일 층 방, 동생 방,
이, 삼 주
진짜로?
동생 방. 예. 거의 뭐 돼지우리죠.
나 부산 넘은 것 같은데 무슨 사람인데? 진짜 형님?
에이, 무슨 두 달이게.
화장실 있고, 여기 올라가는데 이 층입니다, 이
아니 형님
하면서 뭐,
층. 어두워가지고.
한 달 됐겠다. 한 달은
보입니까? 저 위에까지? 삼 층까지 있어.
두 달까지 안
<laughs>
사야지.
그러니까 이 층, 우리 애기들. 와? 애기들, 와? 요놈이 코난, 요놈이 코순이. 애기들. 이거 봐. 애들 지금 일 층까지 내려가면 난리 나거든. 여기가 이제 이 층 우리 동생 방. 요 방이 어둡다. 어둡다, 예? 어. 우리 와이프 방. <laughs> 요거 동생 욕실. 이 층, 이 층 애들 현장. 애기들 놀고 있는데. 여기 이 층입니다. 여기가 이제 제 방. 이렇게 돼 있어요. 제 방. 그 다음에 여기에 또 삼 층 있어요. 삼 층. 삼 층에 또 방 두 개 더 있어요. 거기 고양이 두 마리 있어요. 고양이 두 마리. 뭐 집 대충 이렇습니다. 가만히 있어. 좀 먹고 올게. <coughs> 야, 너 풀샷 간다. <laughs> 네네. <laughs> 뭐 요리 모이 갖고 <laughs> 이렇게 먹고 있는 거예요.
우리 셋이서 아름다운 공부를 해야 되나?
구조가 이래요. 저기 앞에가 들어온 입구고, 이제 차고고.
안 할 거잖아요, 형님. 나 이십일 시간 했어. 너 와서 구독 눌렀냐?
아, 형님, 저는 구독은 안 해요.
진짜라? 나중하지.
야, 근데 이걸로 방송 켜니까 채팅이 안 보이네.
나중하지. 이렇게 한 번씩 손가락 이렇게 찍으면 뜹니다.
아, 찍으면.
아, 그래야 되지.
아, 손을 찍어야 되는구나, 이렇게.
뭐가 안 되는데?
안 되는데. 개새끼 아는 차 하지 말라고.
아니, 아니, 형님 방금 떴잖아요, 형님. 어?
아, 위로 올렸더네, 이렇게.
아, 그거구나.
아,
똑바로 알고 얘기하라고.
그렇구나.
아우, 잘.
이제 알았다.
어렵다.
성재 일어나서 충성 좀 하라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충성할 게 뭐 있나?
음, 음. <laughs> 아이고. 뭐 위에 거 드시면 돼요.
왜, 이거 먹으면 안 돼?
그 너무 익었어요.
너무 익었어? 그러면 철화해줘야지.
받아, 받아.
요, 요거 먹으면 돼?
예.
어. 자, 한 잔 할게요. 예.
어, 뜨거.
왜 튀냐? 자, 하나, 하나. 아, 우리의 건강을.
예.
아,
오랜만에 마시니까 어떠십니까?
저 영상도 볼 수 있어요? 군대에서?
얼마 흉한, 흉한 것 같은데?
밥하고 요래갖고. 노래가
윤기?
예.
김윤기?
예.
이게 휴게 나왔다.
윤기 휴가 나왔어요?
음.
음.
면회 간다 그랬는데 씨발 코로나 터져갖고 못 갔어 한국에.
형님, 미필은 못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형님 방송?
아니, 군생활 하고 있으니까 상병이니까 뭐.
아, 상병 정도는.
벌써 상배래.
경지 어서 오고.
이제 제대한다고 뭐라 뭐라 하던데?
아, 형님, 철안이, 봉철이 한 명은 누굽니까? 한 명은 승재. 승재하고, 한 명 경목이하고. 아이고, 계속 들고 있으니까 팔 아프네.
제가 들어드릴게요.
어?
잠시만, 배, 개 배변 패드만 바꾸고 들어드릴게요.
안 바꿔도 되는데. 내가 방금 다 보고 왔는데 깨끗하던데.
아, 배달 왔습니다.
배달 왔다고? 음. 가라.
야, 키 있냐?
문 잠갔어요?
아니, 저 일 층 차고로 나가면 되잖아, 병신아. 차고 버튼을 눌러.
근데 여기 문 열고 나가.
아니, 여기, 여기, 오른쪽, 왼쪽 문 여기.
일로 와봐. 차고 열고 나가. 아니, 누르면 되잖아, 병신아. 그 위에 버튼 눌러.
아, 이거인가?
위에 거, 메뉴 거. 집 밖에 멀리는 못 나가고 바깥 풍경만 잠깐 보여드릴게요. 화면 보입니까? 근데 별거 없어요. 대문, 집마다. 아까 말씀드렸던 대문이고, 여기가 이제 베트남 다낭입니다. 저희 집 풀샷 <coughs> 삼 층 집. 저기 대각선에 보이는 저 집이 사몬이란 집인데, 어, 이 동네에서 그 소고기 숯불구이로 현지 식당인데 진짜 유명합니다. 맛있어요. 여기가 이제 껍데기 집 하는데 뚱보집이라고, 이 집도 굉장히 유명하고, 이쪽으로 전부 한국 식당도 깔려 있거든. 바로 여기 이 집이 이제 참치집입니다. <laughs> 저희 집 바로 옆에. <laughs> 문을 닫아야지, 미친 새끼야.
아,
내가 닫았다.
이건 뭔데요, 형님?
아, 배변 패드 애기들.
자, 그, 예, 대충, 예, 베트남 떠나기 전에 뭐 집구석 어찌 생겼는가 <laughs> 한번 보여달라는 분들이 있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약속 다 지켰다. 예. 핸드폰 켜갖고 이제 야외 방송 잠깐 했죠. 예, 방금
사람보다 개가 더 낫죠, 이게.
야외 방송 했습니다. 맞죠? 예? 밖에 나가갖고 방송했잖아.
개 팔자가 더 낫다, 이거.
한 일 분도 채 안 되지만은 그래도 야외 방송은 야외 방송 아닙니까?
공항으로 가는 게 아니야, 내일?
맞아요.
공항으로 가는 거지?
네. 형님이랑 같이 가면 돼요.
어. 여기서 간다며.
경모님이 운전해서 하고.
형 계셔야 될 때 아침에? 뭐? 아니면 차 불러줄게.
아, 지금 차 부를 수 있으면 그걸로 가도 되나?
어.
형한테 물어봐요.
차 부를 수 있으면 차 불러 가면 제일 편하지.
형이, 예, 칠인, 칠인 승차 불러.
응.
돼요? 안 될 건데.
물어보고.
그 잡히면 어떡해요? 지금 그 차가 불법인데.
아이, 아, 어떻게 알아? 모르지. 친구, 친구 데려다줘.
진짜요?
아, 물어봤어. 칠인 승차 있냐고.
키로당 얼마인지 물어봐.
그냥, 그냥 아마 이십만 동일 거거든요?
일 킬로그램당 얼마씩 받던데.
키로당 이십만 동이라고요?
이십, 아, 이십만 동이 개꿀이지.
아니, 그냥 공항까지 이십만 동.
아니, 가는데.
공항까지 이십만 동이면 택시, 택시보, 택시보단 비싼데.
우리 뭐 십삼만 동, 십오만 동 이런 거.
지금 시간이, 시기가 요즘 못 구하잖아.
응, 뭐,
다 찌린다.
어, 어. 응?
여기 몇 시에 와야 돼?
그러게요.
소주 한 세 잔 먹었는데.
몇 시에 와야 돼?
일곱 시에 와야지.
술을 안 무니까.
어, 열로 일곱 시에요. 라파즈 일곱 시 반.
좀 죄송한데 안 된다.
김, 김새다.
그냥 안 된다니까.
땡, 아까부터 계속 안 되는 거 계속 땡겨려고 하면.
위험하고 안 해.
집을 왜 팔아요? 집은 그대로 있고 내만 가는 거지. <laughs>
기름 빼라, 기름.
야, 이거 파절이기 누가 만들었노?
이거요? 만들어준 거야.
사장님 맛있는데.
그대로 변신인 거야.
진짜로?
다 안 똑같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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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치는 거 아니야? 넘친다, 야. 넘치겠니?
응.
아버님이 한번 뺐었는데?
다 안 먹고. 좀 간단하다. 아, 그래.
양념.
그냥 양념 없어요. 양념 다 했어요.
야, 핸드폰 가지고 방송하는 걸 할 줄 몰랐는데 오늘 한번 해봤어요. 되네요. 생각보다 어렵진 않은데 이게 저게 좀 필요하겠네. 산발이나 지지대 같은 거. 계속 들고 있으니까 손목이 나갈란다.
형이 제가 좀 드릴게요, 형.
어?
제가 좀 형의 얼굴 좀 비춰드릴게요.
내 얼굴? 밥 먹는데 지금 내 얼굴 비춰주면 시청자들이 좋아하겠냐?
네, 먹방 하세요. 드십시오.
차라리 고기 좀 먹으란다. 니 방 에어컨 켜놓은 거지?
네.
아, 더워라, 씨.
여기 에어컨이 없네.
음. 우리 집이 다 좋은데 거실에 에어컨이 없다.
선풍기가.
선풍기 있네.
안 돼요. 틀- 틀면 큰일 나요.
아유, 난리나.
왜?
<laughs> 큰일 나요.
왜?
저 그때 에어컨 안 됐을 때, 아, 저거 쓸까?
어.
이러 딱 봤는데, 먼지 구덩이.
어. 아, 씻으면 되지, 뭐.
네? 먼지가 굳었어요.
네가 안 씻은 거잖아, 임마.
아, 후, 후라펠라 꺼내갖고, 뭐, 씻으면 되지. 뭐 어렵다고 저게.
아니, 저 안, 안쪽까지 다 돼 있다니까.
아, 참. 계열 맞아갖고. 에휴. 따가라! 아, 따가라. 팔 아프지?
<laughs>
어? 잠깐 들고 있는데 팔 아프지? 야, 근데 머리가 잘리잖아.
언제 형님? 지금 잘 나온대 형님?
아, 여기 화면은 잘리는데.
어? 여기는 안 잘리는데 형님? 아, 형님 채팅창 한번 내려보십시오.
음. 이렇게 잘리는데?
잘려요 형님?
괜찮다, 이거. 아, 이거 그, 삼겹살 시킨 집에서 파절이까지 배달해 주더라.
야,
새끼 장사 좀 하는데. 응?
틱톡? 응.
어디?
틱톡.
장사 좀 해봤는데. 딱 하는 거 보니.
좀 뭔지 모르겠네.
응?
그 강가 쪽에.
거기, 얘 여기 육 년 전에 왔을 때 장사하는
졸로 오래 했네.
응.
알아.
한 칠, 팔 년 됐을걸, 거기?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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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아, 열체에서
됐다 됐다.
일단 십이, 십이 시간 하면 되죠.
아, 역시 우리 그 혈 피디가 고기 굽는 거 교육을 좀 해놨더만 라인을 좀 맞출 줄 아네.
살아있네요.
음?
아, 살아있네요.
지금 여러분들 이리 봤을 때 일곱 시 방향에 고기가 좀 비가 있죠. 일곱 시 방향을 좀 쳐야 됩니다. <laughs> 야, 이 방에 조명이 없어놓으니까 선글라스 끼고 있으려니 딱딱하다. 열도 나고. 네, 한국 갑니다. 네, 내일 아침에 가요. 내일 아침에. 내일 아침에 들어갑니다. 베트남 깻잎이나 뭐 한국 깻잎이나 별 차이 없어요. 그 맛이 그 맛입니다. 똑같아.
물 한번.
음, 맛있어요.
아, 물 했다고. 얼마나 빠가이가 먹노?
야, 전마는 대패 삼겹살을 아예 까자를 만들어가 몰락하네. 음?
약간 분홍색인데, 이게?
이미 늦었어. <laughs> 이미 들었기 때문에 이미 늦었어. <laughs> 그냥 먹어야 돼.
음, 자가격리지, 집에서.
자가격리.
야, 봉천아, 내일 너희 어머니 오신다며.
전 공항으로.
응. 인천 일 공항이가 이 공항이가.
그건 모릅니다.
일 공항하고 이 공항하고 거리 차이가 엄청나다. 한 시간 이상 차이 난다.
아시아나잖아.
아.
일공항 있더라?
아니요, 에어서울.
아, 에어서울이야?
예.
모르겠다, 에어서울.
그럼 내일 가, 내일 가가 물어보면 되죠.
대한항공이 이공항, 아시아나 일공항.
이거 어디로 떨어져요? 물어보면 되죠.
<laughs>
공항이 두 개는 아니에요?
몰라, 나도
확장했어.
니 공항 두 개인지도 몰랐지?
저 인천에서 탄 적이 없어요.
아, 그러니까 인천 일 공항, 이 공항이 있다니까 니가 동궁에 지진이 오더라고.
예.
그 거리가 얼마인데, 임마. 거의 뭐 한 네 시간 가까이 걸리는데.
한 개밖에. 아, 왜?
예?
아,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걸리는데.
인천공항이요?
일에서 이 공항까지.
일에서 이 가는데 한 시간
그래.
그 영종도에 같이 있는 거 아니에요?
반.
아니다. 완전 틀리지, 마.
그 이- 인천국제공항 그 영종도 아니에요, 그거?
완전히 틀리지. 아니지.
골프장 있고 하는.
다 바뀌었다, 이가 그게.
아, 그래요?
그래서 일 공항에서 이 공항까지 간다면 거의 한 두 시간 걸린다.
내일 타기 전에,
그러니까 너가 어머니가, 어, 이 공항인데 니는 일 공항 떨어지면 좋다는 거야.
아니, 내일 타기 전에 그 누나들한테 물어보면 돼.
한 세 시간 걸렸나? 일에서 이 공항까지.
그러면 그, 그,
좀 막히면 한 세 시간 반 걸릴 텐데.
그 차가 많이 막혀갖고 차로 가면은 차로 오신다며 어머니가.
어.
그럼 그 빨리 알아야 되겠는데.
그거, 그거
재수 없어가 그 서울, 니 서울 안 살아봐서 모를 거야, 이가. 서울 인천 쪽이 막 정체 시작됐다 하면 보통 뭐 한 시간에 한 백 미터 가까이 갈 거다. 진짜 농담 하나도 못하고.
어,
왜지?
진짜 저번에 일에서 이 공항 갈 때 세 시간 걸렸다니까? 정체돼갖고.
가만히 타고 있어요, 그냥 비행기 안에.
그냥 뭐 씨발 걸어가는 게 더 빨라. 족같은 거. 뚜벅뚜벅 걸어가야 돼. 음.
그냥 집에서 만나.
아니면 캐리어 타. 캐리어 타고 가.
진짜 노잼이네, 그거는. 아, 아,
잘못
응?
큰일 나겠는데.
어쩌끼고.
점점
어딘 줄 아나?
니 거다, 이거.
음.
내가 처음에 인천공항에 맨 처음 내렸을 때, 야, 부산에 그, 어? 김해공항 안 있나?
네.
난 그 정도로 생각했거든. 그냥 나가면 앞에 다 있겠지, 사람들이.
음.
야, 나갔는데 나가는 출구 게이트가 엄청 많더만. 나가는데 입구에서 봅시다 했는데 입구를 못 찾아가지고 인천으로 안 가봤지?
예.
음. 이 내일 그 내릴 때 햄 잘 따라오네. 길이 잡몽대.
알겠습니다.
인천공항 장난 아니다. 김해공항 한 씨발 한 서른 배 된다.
그 지하철도 연결돼 있는 거 같은데?
음, 지하철 있지?
맞죠?
음.
김해공항도 지하철 돼 있다.
아니, 공항 사이사이 지하철 있다니까?
김해공항 공항에서 공항 가는 지하철이 있다고요?
그,
아, 씨발아,
일 공항, 이 공항 지하, 지하철 있다고.
응. 지하철이 있어요.
연계 지하철.
아, 진짜 뭘 네가 뭐 안 타봤어야 아나?
한 번도 안 가봤냐?
응.
응?
똑같다,
인천 왜 가냐?
한 번 가는 거야, 한 번.
인천 왜 가는데? 원정팀 제주도.
<laughs> 맨날 제주도 간다고.
저번에 인천공항에서 내가 니 내일 짐 많다 했지?
네.
좆됐다. 나 책임 못 진다.
왜?
짐 찾는 그 타임벨트 있잖아. 벨트 존나 많다, 벨트가. 진짜 끝도 없다.
회만 따라가면.
아, 나는 그래서 아예 그 트렁크를 준비 안 했다. 배, 배낭 하나 메고 간다, 이거.
아, 진짜요? <laughs> 바로 나오겠네, 그러면.
어. 어, 나는 이거 트렁크 찾잖아. 와, 저번에 트렁크 찾다가 씨발 내가 나가 출구 못 찾아가지고 공항 청사 안에서 사십 분 헤맸다니까?
벨트 찾는데 한 시간이야.
아, 벨트를 못 찾겠더라니까, 진짜.
에이, 그, 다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알려줍니다.
안 알려준대, 병신아.
사람들도 모른다니.
다 지금 마스크 쓰고, 임마, 니 같은 새끼 옆에 오는 거 무서워하는 거, 새끼야. 뭘 알려줘. 가까이 오면 꺼져라, 개새끼야. 이러면서 욕처먹지. 도라이가. 그래서 내 같은 경우는 아예 짐을 없앴다. 백팩 하나 메고 간다.
현명하십니다.
내보고 찾아달라 소리 하지 마라. 난 그 찾는 게 뭐 머리가 너무 아파갖고, 그래, 배낭 하나 메고 가는 거니까.
봉철 또 버려지겠네 또.
앞사람 보고 따라가는데 앞사람이 모르면은.
그러니까 비행기 타고 나서부터는 그냥 아는 척 하지 마라. 어. 우리 인연은 막 거기까지만 하고, 또 다음에 살다 보면 또 좋은 연이 있고 하는 거지 뭐. 응? 살다 보면 별년들이 다 있다. 인연 저년 니 같은 년, 응? 보철아. 알았지? 우리 연은 여기까지 하고, 내 인천공항서 하여튼 좀 화이팅하고, 에? 에? 집중 딱 하고.
몇 벨트인가? 벨트가 A부터 Z까지 있거든. 근데 다시 일, 다시 이, 다시 삼, 다시 오까지 있어. A 다시 일 벨트, A 다시 이 벨트. 근데 왜 A만 쭉 붙어 있는 게 아니야. A 일 동이 있고 이 동이 있고 삼 동, 사 동, 오 동이 다 있거든. 근데 그 동이 또 틀려. 가운데 틈을 나눠갖고 양쪽으로 갈라져 있어.
자식?
A 일, 이, 삼 동하고 A 사, 오 동이 저 반대 뒤쪽으로 돼 있거든. 시계 방향으로. 어. 그러니까 A 일, 이, 삼 동이 어?
템 다 아시네요. 템 다 아시네요.
고생 많이 했지. 나는 워낙 인천을 많이 가니까. 그래서 와 너무 힘들 것 같아가지고 나는 내일 그 배낭 하나 메고 간다 이거. 설마 뭐 내보고 네 짐 찾는데 따라 벨트 좀 찾아줄 수 이런 건 아니지?
아닙니다.
그래. 집사람 밖에 기다린다고 힘들 거니까 비행기 내리면 먼저 나갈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다음 연희 다음 또 만나겠지 우리가. 살다 보면 별의별 일이 다 있다니까. 무슨 말인지 알지? 어? 이해했나?
뭐 한가?
베트남 돼지 맛있나요? 한국하고 똑같아요.
일어난다.
와 이거 계속 들고 있으려니까 씨발 대에서 못 하겠다. 응? 아 이제 다 먹었다.
다 먹었다고요?
어.
왜 안 드세요?
응? 오늘도 먹방이시네. 아, 예. 그래서 그만하려고 해. 맨날 먹방만 보여주는 것 같아 그만할게요. 자, 여기까지만 하고 갈게요. 자, 형님들. 내일 한국 잘 들어가서 내일 아마 방송 못 할 것 같고 하루 이틀 있다가 방송하지 싶네요. 나도 건강하게 또 다시 만납시다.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자, 내일이나 모레 좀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음.